보통의 만족도는 여자와의 관계, 남자의 관계 중에 어디가 더 만족도가 높은지.
여자가 더 만족도가 높지.
오, 그 느낌 때문에.
심리적 안정감은 남자 쪽이 더 높고.
남자랑 하던 버릇이 여자랑 했을 때 튀어나온 적은 있어?
음,
왜냐면 나, 원래는 남자를 더 오래 만나왔잖아.
음, 음, 음,
주로 만나왔고. 그리고 나서 이제 뒤로 갈수록 이제 여성분을 만나는 그 상황이 늘어난 거잖아. 그럼 이제 갑자기 남자랑 하던 버릇이 나도 모르게 뭐 예를 들면 구멍을 뭐로 잘못 찾아서 다른 데를 넣었다거나.
음, 음, 그런 적 있지.
아, 그런 적이 있어?
어.
<laughs> 어,
그러니까 앞으로 할 때는 모르는데 애가 뒤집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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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근데 뒤에다 넣는.
어. 근데 나는 안 보고 했는데 거기가 아니래.
<laughs> 어, 아니, 그러면 여자 뒤로 해본 적은 있어?
어, 미안해. 아니 없어.
아, 여자 뒤로 한 적은 없고 넣을 뻔했거나. 아, 여자 아파했겠네 그럼.
음, 아,
처음부터 아, 아 이래?
아, 오빠 거기 아니야. 이러면서. 미안해.
아, 아, 그럴 순 있겠다 진짜. <laughs> 구멍이 너무 붙어있어. 아, 붙어있어요? 여자 남자 여자의 뒷구멍 앞구멍 많이 붙어있어?
어, 그 사타구니라고 하는 게 진짜 손 한마디도 안 돼.
어, 응. 아, 서로 사이가?
거의 어 사이가 한 이 정도?
어, 디테일하게 본 적 있어요?
어.
많이 봤을라나?
그치. 음, 많이 봤지 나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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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겠지.
<laughs> 나는 많이 봤지.
불 켜고 하나요?
뭐, 뭐 그때그때 다 다르지. 아, 왜?
아, 그 켜고 이렇게 막 본 적이 있어요? 여, 여자든 남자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본 적이 있어요?
어, 뭐 다 있지. 왜냐면 동거를 이 년 반 동안이나 했는데 뭐.
어. 어, 만날 때 여자 만날 때 가슴 크기 신경 쓰셨나요? 그런데 여자 몸을 볼 때 가슴 많이 보는지.
어, 아예 안 보는데?
아, 아예?
어, 어,
하기사 근데 그런 건 있을 것 같아. 어쨌든 남자도 만나는 입장이면 가슴은 중요한 요소가 안 될 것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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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어, 오히려.
어,
왜냐면 보통 일반 남자는 또 가슴이 아주 중요한 남자가 있을 수 있어.
어,
하지만 어쨌든 가슴이 아예 없는 사람이랑도 하는 사람이 그 뭐가 그게 의미가 있을까?
어, 어, 나.